한국교통평론입니다. 어, 네, 삼 일짜리 표를 그 찍어야 되는 건데 이렇게 넣는 형식으로도 개찰구가 되어 있어서 당연히 넣으면은 그 반대 방향으로 나올 줄 알고 넣었는데 안 나왔어요. 기계가 먹었고 기계가 먹었으니까는 어떻게 할 수가 없답니다. 다시 사랍니다. 그래서 나름대로 항의를 해봤는데 항의도 안 먹혀서 예, 그냥 포기했어요. 뭐 구천 원 정도 하는 그 삼 일권짜리 표였는데 날렸습니다. 네, 뭐 하, 첫째 날에 날리니까 기분이 좀 그러네요. 예, 두 번 탔는데 두 번 타고 날렸습니다. 아, 좀 빡치지만 아직 상하이가 발전하려면은 멀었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네, 그냥 가슴속에 묻어두기로 <laughs> 했습니다. 아, 네, 구천 원 진짜 한 번 타는데 사, 사 위엔이니까 팔백 원 정도 하거든요. 그거를 이제 제대로 본전도 뽑지도 못하고 오십 퍼센트, 십 퍼센트 못 뽑고 날렸으니 가슴이 많이 아픕니다. 십 퍼센트도 못 살리다니. 이렇게 된 이상 삼 일권을 또 하나 사가지고 진짜 미친 듯이 타고 다니는 방법밖에 없겠다는 생각이 드는데요. 와, 어쩔 수 없죠 뭐. 네, 여러분은 이런 실수하시지 않기를 바랍니다. 네, 어, 한국교통평론인데 나름대로 명색이 채널이 <laughs> 그런데 이런 말도 안 되는 경험을 겪다니 어이가 없지만 어쩌겠습니까? 이것도 제 업보겠죠. 네. 네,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영상이 좋으셨으면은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저와 같은 똑같은 일이 없기를 바라겠습니다. 네, 저는 구 번 출구, 어, 인민광장 구 번 출구에서 나오면서 네, 영상 종료할게요. 네, 좋은 하루 되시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